안녕하세요. 광명 삼육오 한의원 원장 김윤환입니다. 어, 일단 염좌라고 하는 거는 이제 쉽게 표현하면 삐끗한 거죠. 삐끗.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 아주 절대 다수입니다. 특히 이제 지금 같은 겨울철에는 길이 미끄럽기 때문에 발목 삐끗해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이 늘어납니다. 어, 이렇게 다쳐서 처음에 손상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우선은 우선 뭐 이건 밤에 다칠 수도 있고 바로 이제 내원이 어려우신 경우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 가지 정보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될지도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게 이제 그 라이스 요법이라는 게 있어요. 근골격계 손상에 급성 손상이죠. 급성 손상. 어, 삐끗하거나 다쳤거나 이랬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 간단합니다. 예, R은 뭐냐? Rest입니다. Rest. 삐끗했는데 계속 많이 걸어 다니고 하면 이제 증상 키우는 거고요. I는 뭐냐? 아이스팩입니다. 아이스팩. 손상이 일어나고 나면 이제 그 부위에 부종, 붓기도 쉽고 이제 사실 좀 붉어지기도 쉽고 이렇게 염증 반응들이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먼저 좀 식혀놓는 겁니다. 과열된 걸 식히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C는 이제 컴프레션이거든요. 컴프레션. 뭐냐면 눌러주는 거죠. 압박. 그래서 손상 부위, 예를 들면 발목이라고 치면 그 좀 부어오르는 부위를 붕대든 뭐든 고정을 좀 하고 압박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좀 먼저 처치를 해주시면 좋고요. 마지막 E, E는 이제 elevation이거든요. Elevation은 거상이죠. 높이는 거. 그래서 발목이 좀 붓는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대략 알고 계시겠지만 심장보다 조금 높이 올려놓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음, 순환이 한번 인위적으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붓기를 방지할 수가 있죠. 우선 이거부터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다음날 아침이 밝았어요. 그러면 이제 한의원 오셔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면 되는데, 자, 발목 염좌의 가장 큰 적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발목 염좌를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것 자체에 있지 않나 싶어요. 일단은 손상이 좀 가볍거나 처음 다쳤으면 그래도 상황이 괜찮습니다만, 이전에 다친 부위거나 좀 심하게 접질렸으면 바로 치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치료를 하셔야 되고, 우선은 발목의 부하를 줄여줘야 되고 집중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발목 부하를 줄인다는 건 뭐냐면 계속 체중을 실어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쉬라는 거고, 많이 걷거나 서 있지 않는 겁니다. 초기 대처는 이제 이거 말한 게 없어요. 발목 부하 줄이고 바로 치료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에 좀 임해 주셔야 되고요. 어, 발목의 문제는 뭐냐 하면 어, 처음에 잘 치료해 놓지 않으면 그 부위의 재차 손상, 그러니까 재발을 잘한다는 거죠. 한번 삐었던 발목을 다시 균형을 잃을 때 그쪽으로 다시 삐끗삐끗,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계속 손상이 일어나게 되면 발목이 뻣뻣해지고 좀 불안정해지거든요. 발목 관절의 가동성, 또 가동 범위에 문제가 생겨요. 이전처럼 부드럽지가 않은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에 또 혹시나 균형을 잃을 때 그쪽 관절에서 또 삐끗하게 됩니다. 악순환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지나봤는데도 아, 통증이 계속 있어. 그러면 아, 빨리 가서 치료해야겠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발목을 삐끗하신 게 인대 손상 혹은 연골 손상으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있는데, 요거는 치료를 하면서 경과를 보고 판단해봐도 늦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치료에 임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